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에베소서 5장 말씀은 성도의 삶을 매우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앞에서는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또 지혜롭게 행하는 삶이란 무엇인가, 또 성령 충만한 삶은 무엇인가, 이러한 내용들을 다루었다면 이제 22절부터는 그 성령 충만한 삶이 또 가정에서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부부 관계를 이야기하면서 이것은 단순한 생활 지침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라는 깊은 신비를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의도하신 부부의 질서와 또 사랑이 무엇인가, 또 그리고 그것이 복음의 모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2절 말씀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바울은 먼저 아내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내의 복종은 남편을 주인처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하듯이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즉 남편에게 순종하는 태도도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그 근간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대한 경외하는 마음이 아내의 존중과 또 순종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23절 말씀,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사도 바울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남편은 아내의 머리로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이 권위는 지배가 아니라 보호와 책임의 권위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 것처럼 남편은 가족을 이끄는 가장, 즉 영적인 리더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머리는 몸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돌보고 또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 머리의 역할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이자 또 구주이신 것처럼 남편도 아내를 위한 희생과 보호의 책임을 다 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주인이시고 머리이시지만 섬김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섬김의 본을 보이셨고 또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남편의 머리됨은 권리보다는 섬김과 책임이 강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는 교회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의 아내의 사랑은 바로 이 목숨을 다하는 자기 몸처럼 여기는 그러한 사랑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24절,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아내는 교회가 주님께 복종하듯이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강압적인 그러한 복종이 아니라 사랑과 신뢰 안에서의 자발적인 순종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주님을 사랑해서 자발적으로 순종하는 것처럼 아내도 사랑 안에서 남편을 존중하며 순종하는 관계를 이루어야 합니다. 25절 말씀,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사도 바울은 이제 남편에게 명령합니다. 이 남편의 책임은 아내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기준은 그리스도의 사랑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것처럼 남편도 아내를 위해서 희생해야 합니다. 또한 이 구절은 남편에게 가장 무겁고 또 거룩한 책임을 부여하는 그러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26절 말씀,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은 단순한 그런 감정이 아니라 교회를 거룩하게 하고 깨끗하게 만드는 사랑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남편의 사랑도 아내를 영적으로 세워주고 또 거룩하게 만드는 그러한 방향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내를 비판하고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더욱 거룩하게 성장하도록 돕는 것이 남편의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또 격려하시고 사랑으로 품으시고 또 교회를 세워가시는 것처럼 남편의 사랑도 아내들을 세워주고 또 거룩하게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27절 말씀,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는 교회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흠이나 주름이 없는 거룩하고 온전한 모습으로 만드십니다. 마찬가지로 남편의 사랑은 아내를 소유하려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아내를 존귀하게 세워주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28절 말씀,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사도 바울은 남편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아내를 사랑해야 한다. 그것도 자기 몸처럼 사랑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내는 남편과 한 몸이기 때문에 남편이 아내를 아끼는 것은 곧 자신을 아끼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실제적인 사랑의 기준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결국 자신을 위한 일이다. 부부는 하나의 몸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돌보는 것은 결국 나를 돌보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결혼은 이기심이 아니라 상호 돌봄의 관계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29절 말씀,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기 몸을 보호하고 돌보고 먹이는 것이 본능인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그러한 사랑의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남편도 아내를 돌보고 보살피고 보호해야 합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러한 사랑의 실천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양육하시고 돌보십니다. 남편은 그리스도의 이 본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아내를 지치게 하고 상처 주는 것이 아니라 세워주고 돌보는 그러한 사랑의 실천이 바로 남편의 아내에 대한 그러한 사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그렇게 사랑하셨던 것처럼 남편도 아내를 그렇게 돌보고 사랑해야 할 줄 믿습니다. 30절 말씀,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인 것처럼 부부도 한 몸입니다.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가 부부의 모델이 되는 것입니다. 부부가 서로를 소중히 여기는 이유는 이 깊은 연합의 신비 안에 있는 것입니다.
31절 말씀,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사도 바울은 창세기에 기록된 결혼의 원리를 인용하면서 결혼은 부모를 떠나서 남편이 아내와 하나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또한 어떤 육체적인 결합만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결합을, 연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영과 혼과 몸의 온전한 결합, 온전한 하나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의 온전한 연합, 그것이 바로 구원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영의 구원으로 주님과 온전히 연합되고 또 혼의 구원을 이룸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완전히 연합되고 결국엔 우리는 이 육신의 구원을 받음으로, 구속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완전히 연합되는 그러한 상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또 부부의 어떠한 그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와 교회 연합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부부는 독립적이면서도 완전히 하나 되는 그러한 새로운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32절 말씀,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은 부부 관계를 설명하면서 이 비밀이 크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결혼의 본질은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를 보여주는 그러한 모형입니다. 부부가 사랑과 순종으로 하나 되는 것은 복음을 드러내는 거룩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33절 말씀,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사도 바울은 다시 현실적인 권면으로 돌아가서 남편은 아내를 자신의 몸처럼 사랑하라라고 강조합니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아내의 필요를 살피고 채워주는 그러한 구체적인 헌신이 되는 것입니다. 또 아내에게는 남편을 존경하라라고 권합니다. 존경은 남편의 권위를 세워주는 그러한 태도입니다. 부부는 사랑과 존경의 그러한 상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의도하신 질서와 평화를 이루고 또 가정의 화평이 넘쳐나며 생명이 넘쳐나는 것이 부부의 그런 상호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단순한 가정생활의 지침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부부의 사랑과 순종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복음적인 관계를 드러내야 한다라는 거룩한 요구가 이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영적인 권위와 또 질서 아래에 있을 때 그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남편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고 또 아내는 교회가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것처럼 순종하고 존경하며 서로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도 주일 말씀을 통해서 일심동체, 이심전심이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완전히 하나 된 일심동체가 되는 것, 부부가 일심동체가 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완전히 하나 된 그러한 모습을 갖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적지가 되어야 합니다. 또 이심전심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으로서 서로 마음이 전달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사도 바울의 마지막 사역의 모습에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사도 바울이 생각했던 모든 것이 주님의 뜻이고 또 주님이 생각하는 모든 것이 사도 바울의 뜻이 되는 그러한 이심전심의 그러한 상태가 되었던 것을 사도 바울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주님이 생각하는 것이 나의 생각이 되고 또 내가 생각하는 것조차도 주님이 생각하는 것과 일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날마다 그렇게 이것이 그리스도입니까? 라는 것을 믿음으로 실천할 때에 주님과의 온전한 연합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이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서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거룩한 공동체가 될 때에 하늘의 신령한 복이 가정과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넘쳐나며 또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가정과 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에베소서 5장 말씀을 통하여서 부부의 모습을 통하여 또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가정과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많은 비밀들이 담겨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부부간에 또 서로 섬기며 낮아지며 또 아껴주며 보호하고 보살핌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연합의 관계를 이룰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많은 깨어져 있는 가정들을 보게 됩니다. 아내는 남편을 또 순종함으로 또 남편은 아내를 내 몸같이 사랑함으로 가정이 온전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부부관계가 온전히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자녀들도 마음 가운데 평강을 누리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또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비밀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영적인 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천국이 우리 가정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또 이 땅의 기름진 복으로 가정과 교회 가운데도 넘치도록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